여러분, 제가 스톱모션 유튜브 채널을 하나를 더 열게 됐는데, 네, 유튜브 검색창에 이제 <clears throat> 솔잎 유튜브라고 이제 띄어쓰기 없이 검색을 하시면은 아마 요런 게 나올 거예요, 아마. 네, 프로필 사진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올 건데, 이게 새로 오픈한 채널이고, 네, 황윤TV는 뭐 접지는 않고, 네, 계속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황윤TV 영상을 좀 게을리 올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아무튼 새로운 채널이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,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